일단은 회원님이 처음에 문제는 이제 많이 이제 어드레스 자체가 이제 기본이 잘 안 돼 있었어요. 너무 많이 이렇게 뒤에 있는 상태에서 많이 숙였거든요. 그러면 지금 채 자체가 여기서는 위에서 아래에 움직임이 나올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이 상태에서 몸을 돌아버리면 옆에서 이런 느낌이 많이 좀 있으셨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전체적으로 다 일단 세우고 좀 올리는 느낌으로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어드레스 일단은 조금 회원님 붙은 상태로 여기서 그립 끝과 이제 배꼽의 간격은 주먹 하나 반 정도, 두 개까지 최대한. 근데 회원님 아까 거의 한 대여섯 개 정도 있었어요. 그거 최대한 신경 써주시고, 일단은 저희가 하나 꺾고 둘까지 이제 진도를 나가봤는데, 하나 나갔을 때 최대한 삼각형 그대로 옆으로 했을 때 손이랑 헤드 지금 같이 일직선의 위치에 있어야 돼요. 이 상태에서 둘, 헤드 꺾고, 어, 헤드 꺾어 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손 위로 이렇게 가주셔야 돼요. 옆으로 가주면 안 되네. 그래서 연결을 하자면 하나 꺾고 위로, 어, 그 상태에서 치려고 하지 마시고 채 휘둘러 주기. 요거를 연습을 좀 해보세요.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연습 방법들, 옆구리 쓰고 몸통 같이 쓰는 움직임으로 자꾸 연습을 좀 해보세요.
네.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